Merry Christmas. Oh, oh, okay. oh. Oh. Ah. Ah. 이거다. 네 음. 야, 진짜 시간 오래 걸렸겠다, 이거 하나하나. 이거 하나 만들면 진짜 어렵다. <laughs> 진짜 멋있다. 1년 뒤에 나에게 오는 편지를 쓰러. 갈까요? 우리 예전에 어디서 해보지 않았나? 이게 참년 뒤에 나에게 온다는 느낌이 네. 어떤 느낌일지 모르겠어요. 어말 그대로 생각도 못 했다가 편지를 다시 받는 느낌? 오 여기 이제 페리스 네. 윈터페스티벌에서는 네. 이런 많은 체험들을 들을 하기 위해서 네. 위시코인이라는 걸 받는데요. 아, 위시코인 그래서 그거를 지금 받으러 자, 가는 길입니다. 위시코인부터 받으러 가볼까요? 아, 네, 짜잔. 그, 그 위시코인을 받았습니다 여러 게 생겼어요 짜잔 야, 오. 반짝반짝거리는데? 나름 무게감이 있어요 어. 나름 괜찮은... 위시코인이 굉장히 좋네요 네 자, 이걸 이제 역서로바꿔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엽서를 받았습니다 예스. 엽서 아, 여기서 그냥 쓰면 되구나 아, 아, 여기 다 있구나 자 어, 어떻게, 여기서 같이 쓸까? 네. 적은 거 보여드려도 되지? 응. 어. 저는 조금 더 행복했으면 좋겠어. 건강하고 하는 일다잘 됐으면이라고 2020년에 저에게 보냈습니다. 저도 연말일 테니까 행복한 추억이 가득한 2020년이기를 이거 적었습니다. 자, 그럼 이거를 붙이러 가볼까요? 이게 치즈 채통. 네, <laughs> 이게 이게 치즈 채통입니다. 아, 이게 쥐들이 좋아하는 치즈네. 아, 그래서 자, 넣겠습니다. 네. <laughs> 자, 자, 저도 놓겠습니다. 저희 뒤에 있는 게 바로 치즈 우체통인데요. 음. 여기에 이제 여러분들이 엽서를 넣으시면은 네. 1년 뒤에 받아오실 수 있으니까요. 네, 그리고 많이 오셔가지고 좋은 내용의 편지를 많이 넣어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음. 세븐틴의 배너를 포함해서 어, 트리, 크리스마스 트리들과 그다음에 굉장히 많은 콘텐츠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윈터 페스티벌에 소원빌러 놀러 오세요. 예. 안녕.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정말 코엑스 윈터 페스티벌은 참 볼거리가 많은 것 같습니다. 어, 우리 여러분들도 이렇게 코엑스 윈터 페스티벌 오셔서 재밌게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코엑스 윈터 페스티벌로 소원빌러 오세요. 오세요. 나한번 2020년에 을주이래요 자자 날데요 함께 해주신 예, 네. 그래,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위 페스티벌로 소원 불러오세요 소원 불러오세요 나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기가 바로 소원을 빌는 공간인데요 네. 여러분들이 여기서 소원을 빌시면 2020년에는 꼭 이루어지실 거예요 맞습니다. 여러분 소원 빌어오세요 자, 2020년 당신의 소원은 이루어질 거예요 당신 소원 자, 우리도 소원 한번 빌어볼까요? Yes. 이렇게 빌어야 하나 예. 네. 이렇게. 네. 됐습니다 여러분들 소원 빌어오세요 啊！但是、啊。